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편 말씀 붙들고 오늘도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시편 삼십일 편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우리 십사 절까지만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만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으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 쇠하였다.
나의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이웃에게서는 내 친구가 놀라고
아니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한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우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영혼을 빼앗기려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면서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어, 시편 삼십일 편, 어, 이 삼십일 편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다는
어떻게 우리가 믿는 것인지 오늘 시편 삼십일 편을 통해서 다 보여줘요.
오 절에서 시편 삼십일 편의 어려움을 다 다윗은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
시작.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다윗이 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곤경에 처해 있다는 것을 또 한 번 알게 되죠. 자, 그래서 구 절 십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지금의 상황을 이렇게 탄식합니다. 구 절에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고통과 근심이 그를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다. 그렇죠? 육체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지금 다윗은 쇠약해져 있는 상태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극심한 고통이 온몸과 마음을 그렇게 잡고 있었습니다. 근심 때문에 눈과 혼과 몸이 다 쇠하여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눈이 건강의 척도였습니다. 그래서 구절에 눈이 쇠하였다 이것은 뭐냐면 지금 건강, 육체적인 건강 상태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다 망가졌다, 지금 그걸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십 절에서도 그것을 뒷받침해주는 게 뭐냐면 내 기력이 나의 고통으로 약하며 나의 뼈가 쇠하다. 어, 십일 절에서는 더 어려운 상황에 이야기하는데요. 이웃도 친구도 자기를 버리고 거리에서 만나는 이마다 나를 피하여 지나갑니다. 십삼 절에 시편 삼십일 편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시편 삼십일 편 보면은 전체적인 분위기가 한 구 절에서 십오 절에 다 함축되어 있는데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근심과, 그래서 육체와 영혼과 몸이 그냥 다 피폐하고 피폐해질 대로 망가진 것이 다윗의 지금 모습이다. 그런데 여러분, 시편 삼십일 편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있는데 다윗은 삼십일 편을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 일 절, 이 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이 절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시는 산성이 되소서. 여기 고통이 너무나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일 절에서 사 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주님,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내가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바위를 찾습니다. 나를 구원하실 요새를 찾습니다. 산성을 찾습니다. 그렇죠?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나의 산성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다윗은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일 절과 사 절이 참 은혜가 되었는데요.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고통이 주는 유익이 아닐까. 어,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의 삶에 고통이 찾아올 때 시편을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 시편 시편마다 편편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큰데 오늘 삼십일 편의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이 참 은혜가 됩니다. 뭐냐면 고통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 고통으로 주님께 피할 수 있고 주님을 피할 수 있는 바위라고 고백할 수 있고요. 주님이 구원의 요새시고 피난처가 된다면, 그렇게 고백한다면 저는 이것이 고통이 유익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과거를 한번 돌이켜보십시오. 여러분의 기쁨과 감사가 넘칠 때 정말 주님께 더 가까이 갔습니까? 아니죠. 고통이 있을 때, 열이면 아홉 명은 고통이 있을 때 주님께 더 가까이 가지 않았습니까? 십중팔구 고난당할 때 주님께 가까이 갔다라는 거예요. 고통당할 때 주님께 나아가서 회개하고 고통당할 때 구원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뭐냐면 고통은 내 안에 있는 지금 여러분의 고통의 삶이 있고 나의 근심이 있다면 그것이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놀라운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통이 주는 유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알튼 링크레터라는 미국의 천재가 있습니다. 그는 박사학위가 열 개나 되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는 미국 정부의 고문이기도 했고요. 세계 관광 명소인 디즈니랜드 모든 설계를 계획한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성공자요, 실력자가 된 그는 어릴 때부터 예수 믿던 그 예수를 버리고 이제 성공해서 교회를 떠났습니다. 대통령도 그를 귀히 여기고 세상 사람들이 그를 성공한 사람으로 대해주니까 그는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거드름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그런 그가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명처럼 사랑하는 열네 살 된 딸이 가출하더니 이런 편지를 남겼습니다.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고 살게요. 그런데 이게 자기가 그렇게도 끔찍하게 어, 자기가 내뱉었던 그 말이 이 말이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고 살게요. 그런데 그 이후에 며칠 후에 딸이 어, 자살하고, 자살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딸의 시체를 안고 그는 어, 후회를 하는 것이죠. 내가 교회를 떠나서만 왔어도 내 딸을 데리고 교회만 나갔어도 내 딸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교회를 떠났더니 내 생명, 내 생명과 같은 내 딸이 이렇게 자살했구나. 인생이, 내 인생이 다 무너지는구나. 어, 그는 그제서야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 가운데 고통이 찾아왔을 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 그래서 고통은 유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늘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통 중에 어디로 가야 합니까? 오늘 답은 이거예요. 주님께로 가야 합니다. 자, 보세요. 내가 주님께 피나 피하오니 어디로 가야 돼요? 주께 가야 됩니다. 내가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바위 어디로 가야 됩니까? 주님께 가야 됩니다. 나를 구원하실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시오. 어디로 가야 돼요? 주님께로 가야 돼요.
주님은 나의 피난처입니다. 어디로 가야 돼요? 주님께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일 편은 고통으로 가득 찬 시편인데 거기에 딱 한 가지 첫 번째 교훈이 뭐냐면 어디로 가야 된다? 고통이 찾아왔을 때 주님께로 가야 된다. 여러분, 이것을 잊어먹, 잊어먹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큰 고통이 찾아와도 그 고통으로 인해서 주님께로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발견한다면 그것이 놀랄 만한 큰 은혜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고통 중에 하나님이 정말 믿어진다면, 내가 고통 중에 방향을 하나님께로 턴할 수 있다면 그것은 그것이 큰 믿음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금식을 정말 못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제가 오 일 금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금식을 하기 위해서 도저히 여기서는 교회에서는 금식이 안 될 것 같아서 오 일 금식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기도원으로 갔습니다. 참 그때도 그 금식을 뭐 그냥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뭐 밥 먹듯이 어 금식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참 어려운 일이 있어서 아, 이, 이 문제는 금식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어, 여기서는 안 되니까 기도원으로 올라가야 되겠다. 그래서 올라갔어요. 그런데 정말 하루 이틀 물만 먹고 사니까 아무것도 안 되고요. 침대 위에서 그냥 들어 눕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예배당에 예배 시간이 되면 예배당 가서 기도원 예배당에 가서 그냥 엎드려 있었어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사실 아, 금식이 이런 거구나 그렇게 깨닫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원에 가서 뭐 그냥 하는 말이 누워서 혹은 엎드려서 예배 때마다 몇 마디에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주님, 어, 그게 전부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렇게 금식하고 내려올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주신 거예요. 물론 제가 처해 있던 그런 상황도 깨끗하게 다 정리가 되었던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내가 기도원으로 갈 수 있다. 기도원은 나의 피난처가 되었고 나의 산성이 되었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고통 중에 주님께로 나아간다면 주님께 나아갔더니 정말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하게 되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요, 믿는 만큼 역사하는 책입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고통이 찾아왔을 때, 문제가 찾아왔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금식하고 나아가고 또 그 방향, 피난처가 되심을 내가 거기서 고백하면서 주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문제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요, 설교자나 철학자나 성경학자가 아닙니다. 그는 목동이었고 장군이었죠. 그 말은요, 다윗은 누구, 어느 누구보다도 바쁘고 문제가 많았고요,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이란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하나님을 정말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어설프게 믿지 말고요, 정말 믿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황하고요, 문제가 찾아오면요, 하나님 찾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믿는다면은, 다윗처럼 진실로 믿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절 같이 시작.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오 절을 새 번역으로 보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오 절 새 번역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 이 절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여러분, 어, 일 절에 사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주님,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주님은 나의 숨을 수 있는 바위입니다. 나의 요새입니다. 그런데요, 이 일 절과 사 절을 딱 요약하는 말이 뭐냐면 오 절에 주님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어, 맡깁니다. 이것이 오 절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 절이 그냥 정점을 딱 찍는 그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생명이에요, 생명. 그런데 그것을 주님께 영혼을 부탁한대요. 생명을 주님께 부탁한대요. 활조식충이란 말이 있어요. 사조충식이란 말이 있습니다. 살았으면요, 새가 벌레를 먹지만 죽으면 벌레가 새를 먹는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핵심은 생명이다라는 거예요. 생명. 생명이 있으면 벌레는 새의 밥이지만 그러나 죽으면 오히려 새가 벌레의 밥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뭐니 뭐니 해도 나에게 생명이 중요한 거예요. 이보다 중요한 게 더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목숨보다 목숨을 뭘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보니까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요, 어, 고통이 찾아왔을 때 내가 하나님께 피신합니다, 피난처십니다, 산성이십니다, 요새이십니다, 이런 고백보다도 뭘 맡겼어요? 나의 생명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것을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겨자씨 비유 잘 아시죠? 마, 마가복음 사 장 삼십이 절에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다. 여러분, 어, 저는 내가 생명을 맡긴다. 여러분은 이런 고백이 되십니까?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겨자씨 말씀이 좀 생각났어요. 당시에 겨자씨는요, 작은 것을 표현할 때 쓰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작다라 쓰면 뭐 눈곱만한 거다, 뭐 코딱지만 하다, 손톱만 하다, 쥐꼬리만 하다, 이게 겨자씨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왜 믿음을 겨자씨에 표현했냐면은, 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식물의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게 겨자씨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작은 겨자씨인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겨자씨가 말하는 믿음이란 뭐냐면 그 겨자씨를 심으면 어, 생명이 있어서 죽은 겨자씨가 아니라 살아있는 아주 작은 겨자씨지만 그것을 심으면 거기 안에 놀라운 열매가 맺힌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믿음을 표현할 때, 겨자씨를 표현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생명이 있냐 없냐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생명을 하나님께 드립니다라고 말할 때 내가 어떻게 생명까지 드릴 수 있어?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작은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서 오늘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내, 내가 어, 다윗처럼 생명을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조그마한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내가 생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것이 놀라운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서 내가 생명을 드립니다라고 고백하면요, 이게 중요한 게 생명이 있냐 없는 거, 있냐 없냐 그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having과 nothing의 차이예요. 여러분, 우리가 겨자씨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작은 믿음이 있다. 그런 작은 생명도 내가 주님께 드릴 수 있다. 이건 뭐냐면 삼십 배, 오십 배, 백 배의 가능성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가 내 생명 전체를 하나님께 드릴 수 없지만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내 생명도 드리, 주님께 드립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한다면 놀라운 가능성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 이건 nothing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제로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겨자씨 믿음이. 그러니까 돌멩이는 겨자씨보다 크고 좋아요. 그런데 눈에도 크게 잘 띕니다. 그런데 생명이 없어요. 이건 뭐냐면 nothing이에요. Nothing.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돌멩이는 자라지도 않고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겨자씨는 작지만 내가 오늘 정말 내가 주님께 모든 생명을 다 드립니다. 이렇게 어, 선포할 수는 없지만 주님, 저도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믿음으로 내 생명을 드립니다. 이런 어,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그 작은 고백을 오늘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어떻게 해요? 귀히 보시고 어떻게 해요? 크게 놀랍게 생명력이 있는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나의 생명 전체를 하나님께 다윗처럼 다 고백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없지만 작은 믿음이지만 나의 생명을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겨자씨 열매 맺는 그런 겨자씨의 열매 맺는 그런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안 되고 정말 이 믿음, 이 오 절 너무너무 큰 믿음이거든요. 나의 생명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 고백할 수 없지만 없다면 정말 작은 믿음이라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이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내 삶에, 내 심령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큰 믿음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다윗같이 전체를 다 드릴 수 없어도 하나님 작은 믿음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칠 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시작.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뻐할 일이 있어서 즐거워할 일이 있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믿음이 좀 부러운 거죠. 여러분, 상황적으로 고통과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 찼을 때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목회를 하면서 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정말 어, 머리 두면은 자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도의 걱정이 저의 근심이 되게 해주세요. 또 어, 내가 함께하는 그런 성도나 동역자들의 근심이 제 걱정이 되게 해주세요. 정말 어떨 때는 성도의 걱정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기도가 하나님이 들어서 응답해 주셨구나, 그런 생각도 해보지만 어, 제 마음이 잠을 잘 수 없는 제 마음, 근심과 걱정 때문에 힘들 때가 참 많습니다. 어, 지난주도 이런 걱정과 근심은요, 거의 매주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는 장례 때문에 어, 또 행복해 하면서도 깊은 잠을 자지 못한 것 같고요. 또 이번 주도 또 그런 고통의 밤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오늘 다윗의 이 삼십일 편을 묵상하면서 어, 고통과 근심이 있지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또한 믿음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것이 피할 수 있는 바위가 되셨고요. 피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되시고, 또 나의 생명도 내가 주님께 다 맡기는데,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서 내가 주님께 모든 걸 맡기는데 내가 무엇 때문에 기뻐하지, 기뻐할 수 없고 즐거워할 수 없는가, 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 어, 이런 것이 다윗의 믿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큰 어려움과 고통이 있더라도 오늘 다윗의 믿음을 훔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하죠. 항상 기뻐하라. 그렇죠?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이거 여러분 쉽지 않은 것이죠. 미친 사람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그런 빈정되는 말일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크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항상 어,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가? 그런데 이것을 증인으로 우리를 다윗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믿음을 우리도 간직하고 아무런 큰 고통이 와도, 아무리 큰 근심이 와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래서 고통이 찾아오면 고통이 유익이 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큰 고통이 와도 더 큰 기쁨과 감사가 주님께 있다는 것을 그, 그분에게 피하고 생명 되신 그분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저는 십사 절이 어, 마지막 절로 좀 읽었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이 그러하여도 라는 말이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큰 고통이 있는지, 얼마나 큰 근심이 있는지 어, 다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저는요, 이것을 읽다가 속으로 웅얼웅얼 거리는 것이 아니라 제가 큰 소리로 좀 외쳐봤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다.
어, 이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하고서 설교를 준비하다가 벌떡 일어나서 제가 그냥 한번 큰 소리로 외쳐봤습니다. 그럴 때 내 안에 있는 근심과 고통이 좀 떠나가고 다시금 믿음으로 주님을 더욱더 찬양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제 그저께 어, 저희 동네 옆집에 어, 이렇게 나가다가 제가 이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어, 이런 무더위 속에서도 코로나 속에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어, 그렇게 기도하면서 어, 나가는데 어떤 휠체어 탄 한 분이 어, 그 그늘 아래서 자기 휠체어를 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득 말을 걸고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옆에 가서 쪼그리고 앉아서 대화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분이 어, 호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고 같이 어, 교회로 와서 밥도 먹고 이제 어, 교회를 나오겠다는 그런 약속을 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어, 목사의 목표는 오직 전도입니다. 오직 영혼 구원이에요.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어, 그럴 때 나의 이런 절망 가운데 코로나와 폭염 속에서도 하나님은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구나. 저의 소원은 복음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교회가 부흥되는 것이고 어, 또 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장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고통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간다면, 그것이 기도 제목으로 오늘 주님께 나아간다면요, 반드시 그 기도 제목에 응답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고통 중에 피난처 되시고 내가 나의 생명이 계십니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어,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그 음성을 들으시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가는 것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코로나로, 더위로, 어, 우리는 또 나의 어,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나를 정말 절망 가운데로, 고통 가운데로, 근심 가운데로 인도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믿음, 그것은 고통 중에 고통이 유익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고통이 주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고통을 통해서 내가 생명도 주님께 맡깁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믿음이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이런 믿음을 우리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고통과 근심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당하고 또 몸이 불편한 우리 성도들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다윗과 같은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삼십일 편을 부여잡는 그런 성도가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편 삼십일 편 내 말씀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